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라고 말은 하지요. 그런데 우리 사회를 돌아보면 누군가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누군가 경쟁을 하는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온통 내 삶의 주변을 돌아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 경쟁을 하며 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삶의 현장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내가 누구보다 빨리 집사가 되어야 되고 권사가 되어야 되고 장로가 되어야 된다 하면서 아주 나름대로 누군가를 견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봅니다. 목회 현장에서는 목회자들이 전하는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만이 구원을 얻는 길이라고 외치기보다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복을 받습니다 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길에서 떨어져서 기복주의 신앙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참 안타까운 것이죠. 어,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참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오늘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많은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우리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권력과 부를 축적하는데 아주 눈이 멀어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본문 말씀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소년은 늙고 둔하여 가난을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저는 그 나라에서 나면서 가난한 자로서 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습니다. 그랬습니다. 여기 솔로몬은 자신의 삶에 전혀 그 다른 신분에 속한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천하를 호령하는 절대 권력의 소유자인 왕과 또 한 사람은 가난하고 비천한 신분인 젊은이가 오늘 이 본문 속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로가 결코 가질 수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그 비유하고 있어요. 즉 소년에게는 권력과 재물이 없는 대신 젊음과 지혜가 있는 것이고, 왕에게는 젊음과 지혜가 없는 대신 권력과 재물이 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서로 부러워할 만큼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또 여기에 상응하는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두 사람의 상반된 인물을 이곳에 등장을 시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년이 왕보다 낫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 당시에 가난하고 비천하다는 것이 마치 그 사람이 운명의 족쇄와도 같습니다. 아무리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어도 비천하고 가난하다라고 하는 이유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었으며 자신의 신분을 상승시킬 생각조차 하기 힘들었던 그런 시대 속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가난하고 지혜로운 소년을 한 나라의 왕보다 낫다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비록 보잘것없는 아주 가난하고 미천한 자이지만 늙고 둔하여서 자신들이 거느리는 신하들의 간함을 받을 줄 모르는 왕에게 없는 지혜와 젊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요, 세상에서 존재하는 단순한 지식이나 처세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세상에 감추어진 하늘의 이치와 섭리를 깨달으며 동시에 또 다른 지혜자들의 말을 기울일 줄 아는 삶의 자세를 통틀어서 지혜라고 하는 말로 압축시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늙고 둔하여 간함을 받을 줄 모르는 왕에게는 이러한 지혜가 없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예전에 어른들이 많이 불렀던 그런 노래 가사말에 화무십일홍이라고 하는 가사말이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화무십일홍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이런 것이겠죠. 열흘 붉은 꽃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힘이나 권력 따위가 성하면 얼마 못 가서 반드시 쇠하여진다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한 말이죠. 즉, 한번 성하면 반드시 쇠퇴할 날이 있는 것이 권력의 속성일 것인데, 더욱이 둔하고 다른 사람들의 간함을조차 받을 줄 모르는 왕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삶의 말년이 어떠할지 상상하는 것은 과히 어렵지 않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비록 많이 가졌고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높은 자리에 올라있다 할지라도 인생의 허무함을 또 인생의 허무와 헛됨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고 교만한 삶을 산다면 이것은 다른 어떤 인생들보다도 비참하고 어리석을 뿐이다 라는 것이죠. 멀리서 찾을 것 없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역사를 보더라도 과거 대통령을 지낸 대통령 사람들이 대통령을 지냈던 사람들이 대통령직이 지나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우리는 지면과 매스컴을 통해서 이미 잘 보았습니다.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잠언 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네 이웃이 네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그를 모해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아무 행위든지 쫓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하나님의 미워하심을 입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안연히 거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요, 너를 믿으며 살고 있거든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런 사람을 속여가지고 해가 되게 하는 것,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을 하면 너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너의 이웃에게 해를 끼칠 계획을 꾸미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기 모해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요, 경작한다 그런 뜻입니다. 거짓말로 밭을 갈고 거기에 악의 씨를 뿌리는 것과 같은 것인데 이것은 지혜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형태이든지 이웃의 악을 행하거나 공연히 다투는 행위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하라 라고 그랬습니다.
음,
자, 이 말씀은 모든 사람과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면 모든 사람과 화평하려고 애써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음,
할 수 있거든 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화합을 향한 욕구가 아무리 강력해도 소용이 없다, 또 소용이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죄악된 인간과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희생시켰던 것처럼 너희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너희 스스로를 희생하여 서로 화평한 관계를 만들어가라라는 말씀입니다.
음,
삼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네게 악한 일을 하지 않았다면 까닭없이 다투지 말라라고 그랬어요. 자, 그 사람이 네게 직접적으로 어떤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왜 자신과 관계없는 그런 다른 사람들끼리 싸우는데 그 싸움에 끼어들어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정작 싸워야 될 사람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무 상관이 없는 자기가 싸우는 사람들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일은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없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삶의 주변에 보면 왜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많은지요. 그럼 우리 악한 사람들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 그 악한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잠언 삼 장 삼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고 그 아무 행위든지 쫓지 말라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폭력을 휘두르거나 사기를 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 행위는 어떤 것이든지 따르지 말라라는 말씀인 것인데, 즉 악한 자가 잘 되는 것 부러워하지 말고 그 행위를 좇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좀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좀 선하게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는 사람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잘 안 되죠. 그리고 오히려 악을 도모하고 포악한 자, 그런 사람들이 보면 권세도 누리고 재물도 많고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그 악인들을 부러워하거나 또 그들로 인해서 내가 선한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고 아무 행위든지 그 악한 것을 쫓지 말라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본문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음.
자, 그래서 잠언 삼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그릇된 일을, 잘못된 일을, 허망한 일을 하는 그 사람들을 미워하시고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과 늘 사귐을 갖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
즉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우리 눈으로 봤을 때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들의 행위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그들의 행위를 미워하신다라는 것이. 그래서 그들이 아무리 많은 금은 보화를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그의 모든 것은 의미가 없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권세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음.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시죠. 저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악인의 집에는 저주가 있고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보기에 악인이 잘 되어 가는 것 같다고 해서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 눈에 보이는 그것만 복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누리고 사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의 영혼은 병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이죠.
우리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교육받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라고 그러죠. 여러분, 하나님은 주시지 않겠지만 떼를 쓰고 억지를 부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막 기도하면 기도하는 내용을 때로 들어주실까요? 안 들어주실까요? 그 한 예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노정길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하늘의 생명의 만나, 하늘의 떡을 하나님께서 내려줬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면, 종살이하면서 그때 먹고 마셨던 그런 고기들이 생각이 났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근데 성경 시편 백육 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저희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은 파리하게 하셨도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요구한 것을 주셨다라는 것은 상당한 양의 메추라기를 공급하셨던 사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파리하게 하셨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야위게 하다, 황폐해지게, 황폐해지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영혼이 황폐해지게 된 것이 하나님 때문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황폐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려주신 하늘 양식을 거부하고 육의 양식이었던 메추라기를 원했던 그들의 욕망이 그들의 영혼을 황폐케 하고 영혼을 야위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말입니다. 즉 세상적이고 육체적인 욕망으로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애쓰고 골몰할 때 인간의 영혼은 항상 공허해지고 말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일시적인 성공과 번영에만 몰두하면 하늘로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축복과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누려야 할 특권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땅 위에 사는 동안 우리는 모두가 육체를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필요로 하는 그 필수품을 구하는 것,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이상을 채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그 목적을 혹 이룰 수 있을지를 모르겠지만 그 영혼은 황폐하여져서 패망을 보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세상을 바라보면 서로가 자기 자랑으로 자기만을 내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비웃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쓰는 사자성어 중에 조족지혈이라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세 발의 피라는 뜻으로서 아주 적은 분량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죠. 즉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자랑을 하고 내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도 초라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기의 것을 자랑하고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들은 그 누구 앞에서도 교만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발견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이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이 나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 내가 아니라 그 누군가를 떠오르게 되는 거죠. 아, 이 말은 누가 들어야 돼 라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죠. 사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큰 자라 그런 뜻입니다. 그토록 교만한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겸손한 사람 바울, 즉 작은 사람이 되어서 모든 육신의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낮아져서 정말 겸손한 사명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삶이 겸손한 삶으로 바뀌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많이 가졌다고, 높은 지위에 있다고, 많이 배웠다고 거들먹거리면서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 영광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을 하지요. 참된 지혜에 대한 관심이 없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허탄과 교만과 자랑에 빠져 살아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또 그것을 가지고 누리지만 반대로 그렇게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얻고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목적을 많이 가지는 것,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에만 목적을 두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그 모든 것은 덧없고 언젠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주 불안안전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많이 가지지 못했다 할지라도 남들에게 존경받지 못하는, 아니 그런 존경받을 만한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했다 할지라도 성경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이치와 섭리를 깨달아 그 뜻 가운데 행한다면 그 사람은 세상의 왕보다 최고의 권세와 재력가보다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참된 지혜를 얻기를 구하시고 그 지혜를 통해서 하늘의 참뜻을 깨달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전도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버금으로 대신하여 일어난 소년과 함께 있으매 저희 처리를 받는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도다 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인생들이 왕과 또, 어, 소년을 비유했지만 훗날 왕이 된 소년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왕을 따르는 백성의 수가 무수히 많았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그의 인기가 그 앞에 왕이었던 선왕을 능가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아마 그는 선왕과 달리 개혁통치, 민생통치를 펼쳤을 겁니다. 또 그는 지혜로운 인물인 만큼 선왕의 실패를 목격하면서 아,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통치자가 될 수 있는지 알았고 그것을 그대로 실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후에 오는 자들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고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아무리 그 자체가 개혁 통치, 민생 통치를 펼쳤어도 이미 후세대에 맞지 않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미 민심이 바뀌고 돌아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한 가지 귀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마음이란 조소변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영원히 인정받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기대는 바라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것은 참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한 걸음 더 나가서 아예 인간이 주는 것이라면 환호가 되었던, 야유가 되었던 지나치게 그곳에 내 감정을 통해서 치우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렇죠. 칭찬이든 야유이든 인간이 주는 것은 원천적으로 그렇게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그 자리에 모였던 수많은 군중들, 제자들 옷을 벗어서, 옷을 벗어서 나귀 등 위에 걸고 그 다음에 바닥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호산나를 그런 외치던 그런 사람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 이후 보면은 이후 대사, 대제사장들의 사주를 받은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아주 노골적으로 적의를 드러냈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하든 아니면 적의를 갖든 칭찬을 하든지 조롱을 하든지 예수님의 가시는 길, 그 믿음의 길 전혀 미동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에 매료되어서 자신들의 왕으로 삼고자 할 때도 조용히 그들을 비켜나가셨습니다. 그들이 조롱할 때도 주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인하여 일희일비하지 않으셨는데 이것은 참으로 의연한 모습인 것이죠. 예수님은 생애를 살아가시는 동안에 이와 같은 자세를 끝까지 끝까지 가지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참 짧은 생애를 사셨지만 실패 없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이 모습을 본받기를 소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잘했다고 사람들이 추켜 세운다고 거기에 춤추지 말고, 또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누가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또 조롱한다고 해서 실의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아주 조용했던 그런 모습을 배우는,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주님의 말씀, 주님의 가르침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나의 길, 내가 가야 할 믿음의 길만 뚜벅이처럼 뚜벅뚜벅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을 따라 행하는 것은 실수와 실패로부터 우리를 온전한 또 온전함의 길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와 같은 삶의 자세를 견지하는 것, 우리가 변덕스러운 사람이 아닌 한결같은 분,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상대로 그분의 인도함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깊은 깨달음이 있고 또 그 깨달음을 따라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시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칭찬하고 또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고 그것을 행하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많은 사람들을 준 것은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고 주셨건만 우리가 사는 삶의 현실을 돌아보니 너무나 많은 경쟁 심리 속에 삶을 살아가는 것을 발견합니다. 주님 안에서 온전한 소망의 길 걸어가는 우리 믿음들이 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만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복된